네, 안녕하세요. 예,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써니라이더입니다. 예, 오늘은 그 스마트폰 게임기획 따라하며 배우기 제이 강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오늘의 이제 주제는 예, 두 번째로 예, 벤치마킹 게임 구조 파악입니다. 예, 왜 이렇게 제목을 적었냐면, 일단 여러분이 이제 어떤 게임을 기획하시던 뭐 여러분이 이제 처음 생각한 핵심 게임의 컨셉과 차별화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장에서 지금 매출 내고 있는 다른 게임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임들을 한번 이제 벤치마킹 해보시고 분석해 보시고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파악을 해보시고 여러분이 만드실 게임에 그 다른 게임에 좋은 이런 부분이 있다면 활용해서 또는 이제 다른 게임을 참고하고 이 게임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알긴 알아야 되니까 벤치마킹과 게임 구조 파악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하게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네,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 이쪽에 그 게임기획스터디 카페에 제가 그 회원 강좌란에 이런 식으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 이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벤치마킹 게임 구조 파악입니다. 예, 일단 여러분이 뭐 장르를 하나 정했다고 칠게요. 뭐 여러분이 뭐 알피지 장르를 정했을 수도 있고 에스엔지 장르를 정했을 수도 있고 뭐 비행 슈팅 장르를 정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하나를 정하셨다면 그 장르에 뭐 비슷한 경쟁 게임 또는 잘 나가는 게임을 분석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뭐 분석해 보고 역기획을 해볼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클래시 오브 클랜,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클래시 오브 클랜을 뭐 역기획을 해보자, 분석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음을 먹으셨으면 일단은 뭐 클래시 오브 클랜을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플레이를 네, 예, 설치를 하시고 게임을 실행시키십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로딩 화면부터 뭐 게임 플레이 화면에 진입하고, 그리고 뭐 상점을 누르면 또 메뉴가 뜨겠죠. 이런 식으로 각 게임 플로우별로 모든 플레이 스샷을 이제 찍습니다. 예, 일단 스-, 스크린샷을 예, 찍으셔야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클래시 오브 클랜의 메인 화면인데요. 뭐 상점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뭐 treasure, resource, decoration, army, defense, shield. 이거는 예전에 제가 뭐 삼, 삼, 사 년 전에 찍은 이제 스크린샷이라서 요새 게임과는 좀 이렇게 업데이트 돼가지고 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그걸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식으로 플레이 스크린샷 찍었으면은 이걸 이제 구조도로, 구조도로 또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아까 메인 메뉴에서 그 두 가지, 두 페이지 보여드렸잖아요. 메인 메뉴 뭐 샵으로 갑니다. 그래서 뭐 treasure, resource, decoration, army, defense, shield 이런 식으로 구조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 이거는 이제 제가 두, 가, 두 장의 간단한 스샷을 찍어드린 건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은 스샷을 다 찍으신 다음에 그거, 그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구조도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게임이 전체적으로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할 게 또 뭐냐면 이제 게임 플레이, 핵심 게임 플레이의 그런 핵심 재미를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프피에스라고 하면은 뭐 총을 쏴서 상대방을 죽이는 재미잖아요. 총 쏴서 상대방 죽이는 거잖아요. 이게 핵심 재미인데 요거를 조금 핵심 재미를 쪼개 보면은 총을 쏠 때 이제 격발 전에 하는 행동이랑 뭐 적을 견제하는 행동이랑 총을 쏘는 행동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상대를 죽일 때, 상대 죽일 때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이런 상대를 뭐 에프피에스 재미있으려면 슛하는 과정의 행동, 그리고 킬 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가 재밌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재미 요소를 이런 식으로 하나를 큰 컨셉을 잡고 그 요소를 쪼개서 어떤 게 있는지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격발전 행동, 행동, 견제 행동, 격발, 죽을 때 효과 이런 거를 있었는데 그 또 세부 항목으로 견제, 격발전 행동은 뭐 상대 행동 예측이나 위치 선점이나 시야 확보나 또 견제 행동은 보조무기 사용, 뭐 수류탄이라든지 뭐 연막탄이라든지 이런 보조무기 사용, 격발은 뭐 슈팅 범위, 조준 위치 이런 또 게임 세부 요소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이런 식으로 나눠서 구조화해서 게임 요소를 구조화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죽을 때 효과는 혈흔이나 비명들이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게임을 기획을 할 때 큰 개념과 그 개념 아래에 있는 중간 개념과 그 아래에 있는 또 작은 개념 이런 식으로 건축물을 건축하듯이 설계하는 이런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로 설계하는 그리고 전체 구조도를 짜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피니트 블레이드라는 이제 게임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예, 이거는 인피니트 블레이드 원입니다. 예, 보시는 인피니티 블레이드는 예, 스마트폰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예, 터치로 이제 조작을 하는 게임이고 네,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맞서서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예, 막을 수도 있는 이런 터치해서 하는 게임입니다. 상대방이 지금 공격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피할 수도 있고 내가 때릴 수도 있고, 네, 이런 식의 공, 예, 게임이에요. 다, 다시 돌아갈까요? 예, 이런 식의 그 주고받는 이런 전투가 있는 게임인데, 이걸 이제 여러분이 이제 비슷하게 전투 시스템을 역기획을 해, 해본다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상대방이 할 수 있는 상대방 공격의 패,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내 방어의 패, 그리고 내 공격이 할 수 있는 내 공격의 패, 이거를 세 가지로 크게 나누어서 잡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를 잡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 공격이면은 뭐 왼쪽 공격, 오른쪽 공격, 위에서 아래, 아래에서 위로, 점프 공격 좌, 점프 공격 우, 정, 그리고 대시 공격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내 방어는 피하기 좌, 피하기 우, 막기, 그리고 쳐내기 좌우, 쳐내기 위아래, 뭐 마법 공격, 뭐 궁극 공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또 내 공격은 이제 타격, 그냥 타격, 그리고 콤보로 막대한 공격, 그리고 이제 쳤는데 잘 안, 안 들어갔어요. 긁힘, 뭐 빗나감, 막힘, 연타, 마무리 보너스, 이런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요소들을 공격 요소가 뭐가 있는지 쫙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구조화시킨 그림입니다. 그래서 뭐 상대방이 이제 막고 있으면 내가 공격을 해도 안 들어가고, 상대방이 공격을 했을 때 내가 제대로 방어를 하면은 빈틈이 생겨서 그 공격이 제대로 들어가는 게 인피니트 블레이드 룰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공격 요소가 뭐가 있는지를 이런 식으로 쪼개보시고 나중에 그걸 관찰하셔서 게임 규칙을 쓰시면은 그게 또 역기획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아까 이제 클래, 클래시 오브 클랜 스샷을 다 찍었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스샷을 다 찍으시고 각 화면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보십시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뭐 인트로 동영상, 뭐 튜토리얼 화면, 인트로 동영상, 로비 시작하면 이동 맵, 그리고 전투 화면, 이동 맵, 보스, 전투 화면, 뭐 성공 실패, 뭐 이런 식으로 전체 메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구조도를 짜십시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첫 번째, 뭐 핵심 재미, 핵심 재미가 어떤 것들인지, 두 번째, 게임 전체적으로 어떤 구조도로 되어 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 구조랑 시스템 구조랑 유아이 분석이 이제 끝난 거고요. 그래서 반은 완료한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시스템 기획의 역기획인 거죠. 유아이랑 시스템 기획이 유아이랑 규칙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게임 유아이랑 게임 규칙을 역기획을 한 거라서 이제 다른 게임의 시스템을 이제 그대로 역기획으로 가져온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창작을 하실 때도 시스템 기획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유아이랑 규칙을 기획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이제 컨텐츠 기획, 그러니까 컨텐츠 기획은 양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시스템 기획은 뼈대, 구조이고 규칙과 유아이고, 컨텐츠 기획은 양, 그 시스템을 있는 상태에서 뭔가 뭐 퀘스트 일 번, 퀘스트 이 번, 퀘스트 삼 번, 퀘스트 사 번 이런 식으로 양을 쫙 늘-, 늘려나가고 데이터를 만들고 뭐 보상 값을 넣고 보상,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러면 이제 이런 컨텐츠 기획 데이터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 역기획을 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제 뭐 구글에 접속을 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위키, 클래시 오브 클랜 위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에 접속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클래시 오브 클랜이 나오는데요. 클래시 오브 클랜 위키에 뭐 디펜스 빌딩, 뭐 이렇게 대포, 뭐 전기탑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대포를 이렇게 누르시면 나올 겁니다. 뭐 여기 나오죠. 데이터 뭐 레벨 일, 레벨 이 이런 식으로 이미지의 변화도 나오는데 뭐 영어로 되어 있지만 그렇게 어려운 영어가 아니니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뭐 빌딩 레벨 일부터 뭐 number available, 그러니까 뭐 일 레벨에는 하나 지을 수 있다. 뭐 팔 레벨에는 뭐 여덟 개 지을 수 있고 사이즈는 뭐 삼 다시 삼이다. 뭐 이런, 어, 네. 그러니까 빌딩 홀이 팔 레벨이 되면은 네, 이 정도 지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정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대포의 레벨, 캐논, 빌더, 예, 캐논의 레벨, 레벨이 일부터 팔까지 변화하면 damage per second, 디피에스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일 초당 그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공격력 수치가 일, 일에는 육십인데 팔에는 백이십이다. Damage per shot, 한, 한, 뭐 한 방당 이렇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게 오십부터 구십팔이다. 뭐 hit point, 에이치피 체력은 오백에서 천삼백이십구다. 빌드 코스트 만에서 뭐 이백오십만, 빌드 타임 이제 건설을 이제 처음 했을 때 뭐 일 분 걸리고 팔 레벨일 때는 삼 일 걸리네요. 쓰리 데이. 그래서 뭐 사 레벨 때는 여덟 시간 팔 에이치 걸리고 experience gained, 그러니까 요거 이제 건물을 지으면은 전체 레벨에 대한 경험치를 얻습니다. 그 얻는 경험치 수치. 그리고 builder hall level required, 그러니까 builder hall이 이제 전체 베이스 건물인데 그게 이제 삼 레벨이 되면은 삼 레벨까지 할 수 있다. 이게 빌, 그 builder hall로 레벨을 막은 거죠. builder hall에 따라서 성장할 수 있는, 이게 똑같이 가네요. 일 레벨이면은 뭐 거의 비슷하게 가는데, 이런 식으로 그 이 cannon, cannon에 대한 데이터 값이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데이터를 또 역기획을 이런 위키를 가지고 여러분이 뭐 역기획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그대로 이제 데이터 테이블을 이대로 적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cannon 이런 게 뭐 예를 들어서 방어 건물이 오십 개가 있으면은 이 테이블을 오십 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사실 뭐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죠. 빌딩 테이블이라고 만들고 뭐 cannon, 뭐 big cannon, small cannon, 뭐 electric cannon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하고 데이터를 다 넣죠. 그래서 하나의 테이블로 관리를 나중에 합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테이블을 새로 만들어서 대신에 이런 값을 참고해서 예, 적는 거죠, 손으로. 그래서 테이블을 이제 만드시면 그게 컨텐츠 기획의 역기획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런 뭐 여러 가지 데이터, 오십 개의 데이터가 있지만은 그걸로 하나의 테이블로 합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뭐 레벨 일인데 사실 그런 식으로 하면은 빌딩 테이블이라고 하면은 cannon 일, cannon 이, cannon 삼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은 아이디가 필요할 겁니다. 구분할 수 있는 숫자로 된. 그래서 뭐 빌딩 아이디라는 column을 하나 만드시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숫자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뭐 building name, cannon, jail cannon, 뭐 electric cannon, fire cannon, ice cannon 이런 식으로 쫙 이름을 다 넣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column으로 뭐 이런 cannon 뭐 일 레벨의 뭐 데미지 이런 식으로 하시고 나머지 데이터도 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요 데이터를 테이블 만드는 점은 데이터 테이블을 만드는 이런 강좌가 있으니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위키에서 데이터를 다 긁어올 수가 있다 라는 걸 오늘은 설명드리려고 예, 말씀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시스템 기획서, 뭐 규칙, 유아이 이런 거 역기획하실 수 있고 데이터 테이블 이런 식으로 역기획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미지 리소스도 분석하셔야 되는데 게임 만들기 위해서 이미지 리소스가 왜냐면 아트팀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공수가 들 건지를 파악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뭐 캐릭터 몇 종 있냐, 알피지에서는 뭐 배경이 몇 종이 들어가냐, 스킬이 몇 종이냐, 유아이 페이지가 몇 종이냐, 이런 거를 여러분이 또 다 분석을 하셔서 정리를 해두면은 이제 어떤 스펙으로 이 게임을 개발할 수 있을지, 뭐 캐릭터 그리는데 며칠 걸려요, 배경 그리는데 며칠 걸려요, 이런 걸 산정할 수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예상 개발 인원과 예상 개발 기간도 잡을 수가 있고, 나중에 게임을 개발하실 때 이미지 리소스 생산 과정도 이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써니라이더, 써니라이더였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